자, 나를, 나를 비춰. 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브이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조금 영상을 늦게 켰습니다. 어, 왜냐면은 가는데 또 소나기가 내려가지고, 아, 진짜, 아, 저 태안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계획 세우지 마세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 아마 오토바이를 타고 좀 돌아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네, 삽교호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삽교호의 뭐였지? 함상공원. 예, 함상공원을 지금 향하고 있고요. 영상이 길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가는 과정 빠르게 보시죠. 가시죠. 아, 뭐 하나 마실래? 이마트 이십사 있다. 가자. 뭐 하나, 뭐 하나 마시러 가자. 목말라. 와, 토일렛도 있어. 좋네. 야, 여기 턱 좀 있다. 잠깐만, 좀 천, 천천히.
어, 어,
이거 잘못 올라가면은 넘어지거든.
어, 알아, 알아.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아, 진짜?
응. 대충 이렇게 마셨다 하고 그냥 스르르 넘기자. 아, 조지야, 잠깐 이거 일본 거냐 설마?
뭐지야?
어.
아니지.
코카콜라 음료 주시야 주식회사래. 자, 이마트 이십사에서 어, 간단하게 캔커피 한 잔씩 마시고 이제 이십 분 정도, 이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마 계속 이런 길인 것 같아요. 네, 얼른 이십 분, 이십 킬로미터 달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자.
가자.
어, 야, 이제 해안도로다.
뭐라고?
해안도로, 해안도로.
해안도로?
와우!
우!
개 이쁘네. 와, 뭐야?
야.
나 왜 여기 한번 가본 거 같지? 어야, 비 떨어져!
아, 비 온다.
아니, 비가 왜 자꾸 이렇게 오는 거야?
아,
야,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아, 갑자기 많이 오는데?
그니까. 아, 진짜 극혐이야. 아, 왜 이래.
아, 개극혐이네 진짜.
날씨 왜 이래. 아니, 뭐 말하더래 비가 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진짜 여러분, 비, 비 또 와요. 일단은 여기,
자, 제이브이님. 자, 비가 <laughs>
일단은 녹화를 여기서, 여기서 끊고 다시 녹화를 비가 그치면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봐요.
A few moments later.
네, 지금 비가 그쳐서 어, 다시 카메라를 바로 켰고요. 마침 또 여기가 해안도로가 되게 잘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내비를 조금 수정했습니다. 원래 그냥 삽교호까지만 가고 끝날라 했는데 무슨 무슨 항이었지? 무슨 방, 방조제?
성문 방조제.
성문 방조제?
응.
네, 성문 방조제를 따라서 네, 해안도로를 한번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보시죠. 가시죠. 약 삼십칠 킬로미터 똑같이 길이 뻥 뚫려있기 때문에 삼십칠 분 정도가 나옵니다. 지금 계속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러고 있어가지고 또 언제 또 카메라를 끌지 몰라요. 네, 지금 이제 여기가 어, 삽교로 가기 위한 이제 해안도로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빠르게 보여드리고 이제 더 좋은 해안도로 한번 보러 가시죠. 아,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안 되겠어요. 비만 안 왔으면 더 좋았겠는데 비랑 나랑 뭐가 있나봐.
오케이, 해안도로. 그래서 꺾으면 시작이야.
오케이.
근데 어떤 해안도로일지를 모르겠다. 그게 좀 걱정이네. 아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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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왜 있는 거지, 이런 둔턱이? 어, 잠깐, 방지턱.
안 돼.
오케이.
하나 더.
다행이다, 낮아가지고. 엥. 오, 여기다 낚시하시나 보다.
낚시. 해안도로인데 오른쪽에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안 보인다.
그니까. 턱이 너무 심하다. 아, 이 턱이 너무 아쉽다. 아. 자, 양옆으로 뻥 뚫린 해안도로 가보고 싶다.
양옆으로 뻥 뚫린.
어,
아,
여한이 없을 것 같은데.
좋지.
그냥 진짜 계속 이런 도로야. 오.
와, 잠깐만.
와.
와.
우와, 미쳤다. 와, 너무 이뻐.
와.
너무 이뻐. 와, 미쳤다, 진짜.
아, 그러고 있어봐. 그러고 있어.
아. 아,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그냥 그림이야, 지금. <laughs> 야, 지금.
네, 이렇게 오늘의 라이딩을 마쳤습니다. 어, 원래는 어, 삽교호에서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아, 이 해안도로가 저희 둘을 끌어당겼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 위치가 장고항, 예, 선착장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네.
아, 근데 지금 보이시죠? 노을. 노을 보이시죠?
노을이 진짜
작, 작살납니다, 진짜.
미쳤어요.
네, 오늘 같이 라이딩 해보셔서 어떻습니까?
아, 진짜 요번 기회에 이렇게 좋은 곳 제이브이님과 함께 올 수, 왜?
아, 제이브이님이라 하지 마.
제이브이 맞잖아.
<laughs> 창피해.
이렇게 친구랑 같이 라이딩 한번 이렇게 좋은 곳에 올 수 있어서 오늘 비록 중간에 비가 몇 번 오고 했지만 영상도 잘 나온 것 같고 가는 길 내내 정말 풍경들이 진짜 눈에 담을 수가 없이 너무 좋아서, 예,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여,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잘 모르시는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노을 질 때, 지금 시간이 일곱 시거든요.
예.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이에 오세요. 장고항. <laughs> 어, 맛집은 아직 한 번도 발굴 안 해봤지만 맛집도 꼭 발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 진짜 장소를 발견해서 너무 뿌듯하네요.
예.
장고항입니다. 장고항. <laughs> 네, 꼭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드릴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장소, 더 좋은 맛집 제가 많이 많이 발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J-Vlog 여기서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안녕.